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지난주 동안 추락했고 암호화 시장 가격의 합계 1조 3천억 달러가 소진되었다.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4월 비트코인당 6만 5천 달러에 육박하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이후 거의 50%의 가치를 잃었다. 한편 이더리움은 이달 초 토큰당 4천 달러 이상으로 오른 뒤 절반 이상 하락했다. 현재 월가의 거인인 골드만삭스에 유출된 보고서에는 비트코인의 6,600억 달러에 비해 시가총액이 약 2,500억 달러인 2위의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이 지배적인 가치 저장소로서 비트코인을 추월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측하면서 이를 아마존 정보라고 불렀다. 트위터를 통해 공유한 보고서에 유출된 부분에 따르면 골드만삭스의 분석가들은 가치 저장소를 선택하는데 실제 사용의 중요성을 감안할 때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을 지배적인 가치 저장소로서 추월할 가능성이 높다고 썼다. 대출과 이자 등 전통적인 금융상품을 재현하기 위해 암호화폐 기술을 활용하고 은행의 역할을 블록체인 기반 프로토콜로 대체하기 위해 고안된 이른바 분권형 금융의 인기가 치솟는 것은 지난 1년 동안 이더리움이 급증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 예술과 수집품을 디지털화하기 위해 주로 이더리움의 블록체인에서 발행되는 대체 불가능 토큰이 또 다른 사용 사례를 추가했다. 골드만 삭스 애널리스트들은 이더리움 생태계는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고 플랫폼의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한다고 썼다. 대부분의 분산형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구축되고 있으며 발행된 대부분의 NFT는 이더리움을 사용하여 구입한다. 비트코인 대비 이더의 엄청난 거래량이 이런 우세를 반영하고 있다고 말했다. 지난 12개월 동안 이더리움 가격은 비트코인의 300% 상승에 비해 약 1000%가 상승되는 등 비트코인 가격을 훨씬 앞섰다. 이는 심지어 지난 주의 폭락을 계산에 넣은 것이다. 한편 일부에서는 작년 말에 시작되어 오랫동안 기다려온 업그레이드가 가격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의 확장성을 높이고 높은 거래 비용을 줄이기 위한 것이다. 코살라 헤마찬드라 마이더월렛 대표는 이메일을 통해 비트코인과 달리 이더리움은 가치 토큰일 뿐 아니라 ETH 블록체인 위에 구축된 모든 사용 사례를 실제로 작동시키는 것이라고 말했다. 비트코인은 단순히 명확한 로드맵이 없는 가치 토큰일 뿐이다. 이더리움은 가격 폭락에도 불구하고 장기적인 개발은 영향을 받지 않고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시장 지배를 향해서 단계를 잘 밟아가고 있다고 말했다.